본인은 어떤 일 하고 있는 거예요?
네, 죽도에서 죽도시장에서 이제 대게 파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.
그러면 죽도시장의 그 이름의 의미부터 한번 여쭤봐도 될까요?
죽도시장의 이름이 죽도시장은 이제 옛날에 이 대나무가 많았다고 해가지고 죽도시장으로 예, 죽도시장으로 이름을 이제 대게철이니까 대게를 많이 드시고 이제 건어물도 많으니까 건어물도 이제 한번 사가서 드시는 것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.
네. 아, 진짜요? 왜 하필 죽도시장이, 시장이어야만 하는 거죠?
이제 죽도시장도 많이 저렴하고 이제 좋은 물건이 많기 때문에.
혹시 여기서 일하게 된 계기가 뭐예요? 개인적으로 궁금해가지고.
축구를 하다가 그만뒀는데 할 일도 없고 이제 그냥 돌아다니다 보니까 좋은 직장인 것 같아서 들어오게 됐어요.
이 직장의 매력이 뭔가요?
직장의 매력은 좋은 많은 경험을 할 수가 있어요. 나이 많은 분들이랑 같이 일하다 보면 이제 뭐 몰랐던 것도 많이 알 수 있고 이제 뭐
해산물 같은 거를 싸게 살 수 있는 비결.
왜 이제 다라이에 담아서 다려서 파는 거는 이제 물 들어가는 거랑 이제 큰 거 작은 거 섞어서 파는 그런 눈속임을 하는 거를 보고 잘 캐치해서 그런 거를 이제 어 뭐라 해야 되나?
알겠습니다.
네.
그런 거를 봐가지고 <laughs> 잘 캐치해가지고, 그 만약에 저희가 캐치했어요.
캐치를 하면
어, 이분이 눈속임을 하시는 거예요. 그럼 저희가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?
그럼 바로 욕하시면 돼요.